구약성경 369면 사사기 5장 23절 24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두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아멘. 사사 에훗의 시대가 끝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악을 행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하솔 왕 야빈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하솔 왕 야빈은 철병거 900대를 앞세워 시스라라는 장군을 함께 파송하게 되고 무려 20년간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20년의 괴롭힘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침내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사사 드보라와 바락을 세우셔서 이들을 구원하십니다. 사사 드보라는 납달리 게데스에 있는 바락에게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데리고 다볼산으로 가서 야빈의 군대와 싸우라고 전합니다. 그러면서 내 손에 주님께서 넘겨주셨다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바락은 당신과 함께 올라가기를 원하였고 그리고 드보라가 함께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드보라가 전한 승리의 메시지는 이러합니다. 사사기 4장 9절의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이게 마치 좀 안 좋은 표현처럼 기록되어 있기는 합니다만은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갔고 승리합니다. 그러나 시스라라는 군대 장관은 한 여인의 손에 넘겨서 그 여인에 의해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인 거죠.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시고 또 시스라는 한 여인에게 죽음을 당하는 굉장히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승리의 메시지가 드보라를 통해 전달이 됩니다. 드디어 전쟁이 시작됐고 하솔의 군대 장관 시스라는 철병거 900대를 비롯해서 모든 군대를 기손강으로 모았습니다. 이제 기손강은 실질적으로 이제 건기에는 굉장히 딱딱하고 물이 모여있지 않은 강이라고 이야기하기는 합니다만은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그냥 딱딱한 골 같은 그런 느낌의 곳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 당시에 물이 나오지 않는 시기였기 때문에 아마도 시스라가 900대의 철병거를 이끌고 그곳으로 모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인에 맞춰서 다볼산에서 일어나 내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갑작스럽게 물을 주신 듯합니다. 뭐 이런저런 그 기록들을 보면 다볼산에 이제 얼어 있었던 물이 갑작스럽게 녹아서 갑작스럽게 기손강이 범람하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뭐 그 우연히 때가 맞았다 이런 것이 아니고 그런 특색이 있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 그때에 그 현상을 이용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5장 21절 말씀에 보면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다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볼산 위에서 일어나 내려올 때 하나님께서 기손강을 범람시키셨고 철병거는 그 강에 갇혀서 그냥 질척질척한 땅에 갇혀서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적들은 다 섬멸당하게 되고 시스라는 그 멋있는 철병거에서 내려서 터벅터벅 걸어서 자신의 본진으로 도망가는 모습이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걸어서 도망가다가 야엘의 집에 들렸다가 거기서 죽음을 당하는 최후를 맞게 됩니다. 이 스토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해야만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 가나안 땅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교훈해 주셨습니다. 이 승리를 기념하면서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5장 전체에 걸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찬양 중에서 조금 특이한 부분이 바로 오늘 함께 봉독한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23절을 먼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 그리고 승리를 찬양하다가 갑작스럽게 메로스를 저주하라 라는 내용의 등장이 좀 특이합니다. 메로스가 정확히 어떤 존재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사람인지 도시인지 뭐 어떤 민족인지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문맥상에서 확인하는 바에 따르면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않은 일을 언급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어떤 지역의 백성들이 아닌가로 대부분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메로스라는 지역이 지금도 발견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아마도 시스라가 도망하는 길 어귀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하솔의 본진과 그리고 이 기손강 사이에 어떤 위치에 있었던 것이고, 그 사람들이 나와서 충분히 도울 수 있었고 또 시스라를 섬멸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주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저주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좀 과하다 싶은 생각이 들지는 않으세요? 뭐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을 대적해가지고 시스라를 도와가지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다면 저주받아 마땅하겠죠.
그런데 최소한 시스라가 도망갈 때 그냥 아무 일도 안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소한 생각하면 이스라엘을 괴롭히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적극적으로 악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메로스에 대한 저주가 좀 과하게 생각되는 게 사실입니다. 뭐 메로스를 저주하라 한 번만 말씀하신 게 아니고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좀 메로스에 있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과하다 이렇게 느껴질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주를 선포하는 이유를 이어지는 24절을 통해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24절은 메로스와 반대 행동을 한 한 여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겐 사람 헤벨이라는 사람의 아내였던 야엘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미 이 책을 읽고 있는, 사사기를 읽고 있는 독자들은 4장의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야엘이 어떤 일을 한지 압니다. 야엘은 도망가고 있었던 시스라를 잘 맞이했고 먹을 걸 잘 먹여가지고 잠이 들었을 때 말뚝으로 머리를 이렇게, 되게 잔인한, 한편 되게 무서운 여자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시스라를 심판했던 여인인 거죠. 그런데 그 여인은 이스라엘 편에 서서 결국 시스라를 심판했기 때문에 큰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단순하게 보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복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것, 하나님 편에 서는 것 이외에는 저주받는 것이다 라는 단순한 교훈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내용을 좀 살펴보면 야엘이 복을 받는 것도 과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엘은 사실 도망가고 있는 불쌍한 사람을 이렇게 속여가지고 죽인 것에 좀 불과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사기 4장 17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요, 이 남편과 하솔왕 야빈하고는 동맹관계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화평한 관계였다라는 거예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시스라가 도망하다 보니까 자기들과 좋은 관계에 있었던 헤벨의 집을 발견하게 된 거죠. 얼마나 안심이 됐겠어요. 아, 힘들어 죽겠는데 맨날 철병거 타고 다니다가 갑자기 맨발로 걸어가는 게 쉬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 맨날 엘리베이터 타고 3층까지 올라오다가 갑자기 계단 올라오면 헉헉거리느라고 힘들잖아요.
더 힘들었을 겁니다. 이 광야를 또 질척거리는 땅을 벗어나서 막 이 힘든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내 편의 집을 만났다라는 것은 정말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은 기쁨이었겠죠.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이제 아내가 굉장히 잘 맞이합니다. 뭐 먹을 것도 주고 쉬고 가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마음 놓고 그냥 딱 먹고, 거기다가 배가 갑자기 불러지니까 얼마나 졸렸겠어요. 낮잠을 청합니다. 근데 그때 해치워버린 거죠. 야엘은 복받을 만한 사람입니까? 평화조약 같은 거 맺은 집안과 집안 사이에 어떤 신뢰를 저버린 거 아닙니까? 그냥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야엘은 축복보다 오히려 야엘이 저주를 받는 게 더 합당한 거 아닙니까? 메로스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쪽 그 시스라한테도 아무것도 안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야엘은 화평이 맺어져 있는 그 군대 장관을 잘 거짓말로 속여가지고 재운 다음에, 재운 건 아닙니다만은 잠이 들었을 때 확 그냥 해치워버린 거거든요. 상식적인 눈으로 봤을 때 이건 뭐 도저히 이 사람이 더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너무 과해 보입니다. 물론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그런 것이긴 합니다만은 그냥 잘했다 요 정도면 되지 뭘 복에 복을 더 받을 거고 뭐 장막에 있는 여인 중에 제일 복을 받을 거고 뭐 엄청 잘했다고 칭찬을 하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참 불편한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야엘이 더 큰 복을 받았다라고, 큰 복을 받았다라고 선언하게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아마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엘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명확히 판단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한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이름을 높여 주셨던 것입니다. 근데 조금 이상한 건 제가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 야엘을 혹시 드보라가 야엘을 찾아가 가지고 야, 여기 시스라가 올 건데 그때 확 없애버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든지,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 가지고 그런 상황을 얘기해 줬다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야엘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셨는가? 성경에 아무 기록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안 거예요, 그냥요. 그럼 어떻게 그냥 알았을까요? 아무것도 없이 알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야엘의 출신을 보면 하나님의 뜻에 민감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기 4장 11절 말씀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겐 사람은요, 모세의 장인의 후손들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장인 누군지 아시죠? 이드로.
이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죠? <clears throat> 출애굽해서 그 모세를 찾아가서 굉장한 지혜를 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온전히 깨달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자손이 겐 사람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겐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 진영 안에서 지내면서 나중에 가나안 땅 정복 이후에도 그곳에서 지내면서 이스라엘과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를 가졌던 그런 자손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헤벨도요, 그리고 헤벨의 아내였던 야엘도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는지, 그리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어떻게 그들을 먹이셨는지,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할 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명확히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임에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겐 사람이었던 헤벨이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자신의 그 주된 거주지를 떠나서 하필이면 하솔과 이 다볼산 사이에 딱 자리를 잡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헤벨 입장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는 원래 우호적인 관계니까 좀 강성해지고 있는 하솔하고 평화조약을 맺은 것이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평화를 유지하고 있었던 거죠. 사실 메로스와 별 다를 바가 없었던 사람이 헤벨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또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에 대한 소식을 들은 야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런 어떤 뜻에 대한 열망들이 생겨난 것이죠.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면 내가 하나님 편에 서야지. 그 하나님, 내가 들어왔던 하나님이 이 자리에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보고 알게 되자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시스라를 처단했던 모양이 바로 야엘의 모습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을까? 하나님이 인생의 길목에 왜 이곳에 장막을 치게 하셨을까? 고민했던 야엘이 맺은 생각해낸 결론이 시스라를 처단했다라는 거죠. 반면에 여러분, 메로스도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메로스도 뭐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솔과 이 다볼산, 기손강 사이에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곳에 있었는데 시스라가 도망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의 편에 서야 되는 거죠. 메로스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서 살게 하셨는지, 이곳에 장막을 치고 살게 하셨는지에 대해 고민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 관심을 기울였어야 했습니다. 근데 메로스는 관심이 없어요.
메로스는 하나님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내 안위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 있는 상황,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복을 받는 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중립을 그렇게 옹호하거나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냥 생명길하고요, 사망의 길 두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길은 망하리로다가 성경이 가지고 있는 진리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든지 그렇지 않던지인 거죠. 그러니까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거는요, 그냥 다른 편에 선 겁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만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유를 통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47절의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안다면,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안다면 준비하고 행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심판밖에 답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저희는 생각보다 중립의 길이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생명의 길이 있고 망하는 길이 있지만 그 중간길 어디로 이렇게 가다가 막판에 생명의 길로 이렇게 꺾을 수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래, 이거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이게 맞으니까, 아, 이거는 위험하니까 성경이 말하는 방식이 아니고 세상이 말하는 방식을 따라야지. 아, 뭐 그래도 뭐 주일에 교회 가고 헌금 열심히 하면 되겠지. 뭐 이런 게 우리들 마음속에 사실 안위하고 있는, 좀 비껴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 흔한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은 전혀 그걸 지지하지 않아요. 제3의 길이 있지 않아요. 생명의 길과 망하는 길 두 개뿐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성경의 진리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가, 그렇다면 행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은 저주를 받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내신 인생의 길목 오늘도 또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두셨는가? 이 자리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인가? 하나님 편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과 복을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 편에 서지 못했을 때는 저주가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기억하는 시간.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서겠다고 <clears throat> 결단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 1문도요.
질문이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인가? 그 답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요. 인생의 길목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그 길을 찾고 결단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우리에게 요구되는 결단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아침 주님 편에 서기를 결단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신앙의 결단이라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들여다봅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또한 고백합니다. 주님, 신앙의 길목에서, 삶의 길목에서 우리 가운데 합당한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택, 주님이 기뻐하시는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 영원토록 주님과 즐거워하는 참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시선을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